제가 지금 기업에 있은 지도 벌써 8년이 지나긴 했지만 취업 시장이나 PM 시장이 어떻게 돌아가는지를 파악해보고 싶어서 이직 면접 같은 것들을 한 20번 넘게 봤던 것 같아요.
네. 음. <gasps> 네.
근데 이제 공통적으로 나오는 질문 두 가지가 있는데,
네. 안녕하세요. 스파크 세션의 소영입니다. 오늘은 PM, 프로덕트 매니저라는 직무와 전망에 대해 이야기해 보도록 할 텐데요. PM은 어떤 직업이고 또 필수 역량은 어떤 것들이 있을지 궁금하네요. 과연 비전공자도 PM이 될 수 있을지, 그리고 경력직 PM의 이상적인 커리어 패스는 어떻게 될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대기업 이커머스 회사에서 backend PM으로 활동하고 계시고 또 활발히 강의를 하시면서 다양한 PM 인재를 길러내고 있는 분을 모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현재 대기업 이커머스에서 backend PM으로 일하고 있는 강승훈이라고 합니다. 현재 패캠하고 인연을 맺게 된 지는 한 3년 정도 된 것 같네요.
네, 일단 저희가 이것부터 한번 짚고 넘어가면 좋을 것 같은데, PM이 도대체 무슨 직업인가, 이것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면 좋겠어요. PM이 어떤 직업인가요? 물론 많이 유명해졌지만 아직도 국내에서는 IT 기업에 종사하시는 분들, 교육 기업에 종사하시는 분들이 아니면 이 PM이 어떤 직업이고 어떤 일을 하는지 잘 모르는 경우가 대부분이거든요.
네, 우선 PM에 대한 이 정의는 사람마다 조금씩 다르기도 하고요. 회사마다 좀 다르긴 한데 범용적으로 이제 쓰이는 개념에 따르면 우선 IT 제품이라고 하는 것들, 예를 들어 우리가 가장 실생활에서 많이 쓰게 되는 모바일 어플리케이션, 그 다음에 PC의 웹사이트, 이러한 것들을 소위 IT 제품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이 PM이라고 하는 용어는 프로덕트 매니저의 약자입니다. 그래서 앞서 제가 말씀드렸던 이 IT 제품, 앱이나 웹 서비스 등과 같은 이러한 다양한 IT 제품들을 관리하고 만들고 이제 기획하는 업무들을 진행하게 되는데요. 관련된 업무로는 이제 뭐 개발자나 디자이너와 이제 약간 혼선을 겪고 계신 분들도 계시긴 하지만 이 디자이너와 개발자가 하지 않는 그 외의 일들을 다 하는 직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문서도 작성하고요. 그리고 누군가 이것 좀 개발해 주세요 라고 하면 요청사항도 들어주고, 그런 요청사항이 많으면 우선순위도 같이 정리를 합니다. 때로는 사내 매출 데이터 그리고 사용자 데이터를 이제 PM이 직접 확인을 해서 스스로 개선해야 될 것들을 분류하기도 합니다. 이 하나의 요구사항을 현실화시키기 위해서 관련된 부서, 이를테면 뭐 정보보호팀, 영업관리, 뭐 이런 여러 가지 부서들과 함께 혹시라도 이 제품이 만들어졌을 때 생길 어떤 문제들이 있는지를 사전에 미리 검토를 하기도 합니다.
와, 정보보호팀이라는 단어만 들어도 살짝 머리가 아픈데 데이터 분석도 해야 되고 진짜 많은 일들을 하시네요. 그러면 예를 들어서 출근하고 나서 어떤 일들을 하는지 좀 구체적으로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이커머스 사이트에 이제 접속을 하다 보면은 여러분들께서 이제 뭐 이런 상품이 할인 중이다 이런 정보들을 보시고 계실 거예요. 물론 뭐 대부분의 사이트에서는 그냥 할인을 MD가 이제 뭐 이만큼 할인해야지라고 할 텐데, 최근에 제가 받았던 요청사항에는 할인이 자동으로 적용됐으면 좋겠다 이런 요청사항이 이제 영업부서에서 들어왔습니다. 뭐 조금 더 설명을 드리면 이 MD라고 하는 사용자가 설정한 주기에 따라서 특정 상품군에 대해서 뭔가 할인이 자동으로 적용될 수 있는 프로세스를 만들어 달라는 내용이었었는데요. 이런 이제 요청사항을 가지고 PM이 만약에 업무를 한다라고 했을 때 일단 왜 이렇게 자동으로 할인이 되게끔 하려고 하는 건지에 대한 그 배경을 분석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시뮬레이션도 해보고요. 그리고 관련된 어떤 매출 데이터도 받아보겠죠. 그리고 이 자동으로 할인이 적용되게끔 하기 위해서 그러면 이걸 개발자들한테 전달하기 위한 요건은 무엇이 있는지, 네, 이런 것들을 조금 더 미리 PM이 사전에 정리를 해봅니다. 예를 들어서 할인이라고 했기 때문에 그러면 할인의 비율은 얼마나 될 것인지, 그리고 상품을 저희가 아무래도 종합몰이기 때문에 여러 카테고리가 있는데 어떤 상품 카테고리에만 한정해서 할 것인지, 이런 것들을 다시금 이제 요청을 주신 분들과 협의를 하게 되죠. 그리고 이 해당 개발을 진행하는 데 있어서 영향을 받는 부서가 없을까? 이런 것들을 또 PM이 고민하게 됩니다. 예를 들어서 이게 아무래도 매출과 관련된 부분이기 때문에 재경팀하고 또 같이 확인을 한다 보거나, 혹은 이제 물류팀하고 또 같이 이런 여러 가지 부서들과 확인을 해 가면서 정말로 이 프로세스를 도입해도 되는지, 뭐 로직이나 데이터 처리 방향, 정책 이런 것들을 굉장히 깊게 관여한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회사에서 모르는 분이 없겠는데요.
저는 사실 그렇게 유명해지고 싶다라는 생각은 잘 안 하는 것 같은데, 예, 저를 많이 찾으시는 것 같습니다. 네.
그럼 듣고 보니까 이 PM이라는 직무에 되게 다양한 역량들이 요구가 되는 것 같아요. 뭐 예를 들면 문서도 잘 써야 되고, 그리고 개발자랑 좀 협업할 수 있도록 지식도 어느 정도 있어야 되는데, 그러려면 다양한 유관 협업자들과 커뮤니케이션 스킬도 굉장히 중요할 것이고, 그럼 어떤 사람이 이 PM이라는 직무랑 좀 잘 맞을까요?
제가 일한 지도 벌써 8년이 됐는데요.
아, 와, 오래되셨네요.
오래됐죠?
네.
<laughs> 저도 어느새 이렇게 고인물이 되어가고 있는데, 막 제가 잘한다 못한다 이런 것들을 평가하기는 어렵긴 하지만 오랫동안 살아남고 좋은 평가를 받으시는 분들을 보면 저글링을 잘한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laughs> 음. 음. 네. 음. 오, 저글링이요?
네, 저글링을 잘하는 사람은 여러 개의 공을 함께 이렇게 뭐 굴리면서 뭔가 이런 묘기를 부리는 사람을 뜻하기도 하는데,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PM이 하는 업무의 분야가 워낙 광범위하고 또 여러 유관부서 요청을 받다 보니까 멀티태스킹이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네. 음.
그리고 동시에 단순히 여러 업무들을 확인하는 것뿐만 아니라 또 각각의 개별 요소별로 꼼꼼하게 확인해야 될 사항들이 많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MBTI로 보면은 ESTJ가 가장 적합한 유형이지 않을까, PM에게는 그런 생각도 합니다.
ESTJ이신가요?
ESTJ였었고 최근에 제가 한 2, 3주 전에 MBTI 검사를 다시 했는데 ISTJ로 바뀌었더라고요.
아, 아쉽네요.
네.
PM이 되 <laughs> 음, 음, 음,
근데 제가 봤을 때 일단 STJ 성향만 뭐 물론 그것만 가진다고 해서 뭐 PM에게 적합하다 이런 건 아니지만 제가 생각하는 ESTJ의 어떤 그런 의미는 어떤 거냐면 일단은 해결책을 찾아내는 사람들, 그리고 아무래도 한정된 시간과 여러 가지 요건이 쏟아지기 때문에 효율적으로 뭔가 프로젝트를 리딩할 수 있는 사람, 그래서 뭔가 생산성에 몰두하는 그런 성향을 가지신 분들이 조금 더 이 직무에 적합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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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네. 그 뭔가 병렬 업무를 동시에 잘 처리를 하면서 논리적으로 딱 해결책부터 먼저 찾아서 문제를 빨리빨리 좀 풀어나갈 수 있는 분들이 PM에 좀 적합할 것 같네요.
네네, 맞습니다. 그래서 상황에 뭔가 매몰되기보다는 재빠르게 이 상황을 분석하고 이거에 대한 문제점과 대안을 찾아내는 게 굉장히 중요한 직무라고 할 수 있겠죠.
일단 지금까지는 뭔가 문서를 좀 잘 작성하는 것도 중요하고 병렬 업무를 동시에 빨리빨리 해결하는 것도 중요한데, 근데 또 유관 협업자들과 이 소통하는 스킬, 모든 직무에서 동일하겠지만 듣고 보면 또 PM 이 직무에서 소프트스킬 굉장히 중요할 것 같아요. 그래서 PM이 갖추어야 할 필수 역량은 어떤 게 있을지도 한번 말씀해 주시면 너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저를 포함해서 아마 대부분의 PM분들이 공감하실 거라고 봐요. 물론 이제 이 PM 직무를 수행하는 데 필요한 하드 스킬 몇 가지들이 있기는 합니다. 제가 뭐가 있을까? 오늘 이 촬영하기 전에 한번 찾아봤어요. 그래서 커뮤니티에 보니까 막 이런 용어들이 나오더라고요. 뭐 피그마와 스케치 XD 이런 뭔가 기획서를 다루는 툴을 잘 작성해야 되고, 이제 또 패캠에서 제공되고 있는 그런 강의 중에 하나의 뭐 SQL, GA 이런 것들도 되게 잘 해야 되고, 그 다음에 앱이나 웹이나 뭐 이런 백 오피스 기획 경험도 있어야 되고, API 분석, 막 굉장히 다양한 하드 스킬들을 나열을 해놨더라고요.
네. 네.
이 정도는 있어야 요즘 신입으로 뽑힐 수 있지 않겠느냐. 네, 굉장히 벅차죠. 네.
네.
그래서 <laughs> 저도 사실 이 요건들을 다 갖췄나 싶기는 한데 틀린 말은 아닙니다.
듣기만 음. 음.
그런데 제 생각에는 이러한 요건들이 마치 필수적으로 있어야 된다라는 그런 의견 때문에 예비 기획자분들이 지레 겁을 드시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물론 하드 스킬 이런 것들도 되게 중요하죠. 그런데 현업에서 정말 이 PM이 일을 잘한다, 프로젝트를 리딩한다라고 하는 거는 이 사람이 어떤 툴을 다루는 것에서 결정되는 것이 아니라 소프트 스킬에서 결정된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면 어떤 소프트 스킬이 대체 중요하느냐를 봤을 때 네 가지 정도를 한번 꼽아보고 싶습니다.
<gasps> 네, 네 가지나요?
첫 번째 역량은 문서 작성 역량입니다.
네.
앞서서 저한테 이제 물어보셨던 것처럼 이 PM이 작성하게 되는 문서의 종류가 굉장히 많거든요. 그런데 조금 더 제가 여기서 좀 첨언을 드려보자면 단순히 이제 IT 제품을 만들기 위해서 이걸 또 만들어서 뭔가 개발자나 혹은 뭐 디자이너한테 주기 위한 문서도 물론 있긴 하겠지만은 기업 내부에서 작성하게 되는 여러 가지 또 보고서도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봤을 때 이 PM이라고 하는 사람들은 프로젝트 리딩을 하고 그리고 이 프로젝트라고 하는 거는 결국에는 굉장히 다양한 사람들을 설득하는 굉장히 중요한 위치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결국에는 이 설득하는 대상 중에 가장 어렵다라고 생각하는 사람 중에 하나는 제가 봤을 때 임원진 분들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물론 제가 대기업에 소속되어 있기 때문에 그런 뭐 생각을 가지고 있을 수는 있기는 있는데 내가 가지고 있는 어떤 의견들 아무리 실무진에서 설득을 하고 노력을 하더라도 임원진 분들의 어떤 그런 입맛을 맞춘다거나 아니면 이들의 눈높이에 맞춘 그런 설득 포인트를 잡아내지 못하면 사실 문서 작성 역량 그리고 소통 능력 이런 것들이 부족하다라는 평가를 받을 수 있거든요.
중요하겠죠. 엄청 중요해 보이네요.
다음으로는 커뮤니케이션 스킬을 좀 손꼽고 싶습니다. 이 커뮤니케이션 스킬 하면은 되게 재밌는 게 예비 기획자분들한테 커뮤니케이션 스킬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라고 하면 굉장히 그 F 감성을 발휘하시려고 하시는 것 같아요.
<laughs> 네.
그분의 MBTI가 뭔지는 모르지만 경청하고 따뜻하고 뭔가 사람들을 최대한 뭔가 분위기 좋게 이끌 수 있는 그런 나는 리더의 성향을 가지고 있다.
음. 음.
이제 이런 차원으로 해석을 많이들 하시는 것 같은데 PM단에서 말하는 커뮤니케이션 스킬은 사실 문제 해결 역량을 의미를 하는 거거든요. 우리가 커뮤니케이션, 그러니까 이 소통이라고 하는 거는 끊임없이 뭔가 막힘없이 계속해서 뭔가 일이 진행이 되고 내가 원하는 방향대로 설계한 로드맵대로 뭔가 이어질 수 있도록 해야 될 텐데 그러기 위해서는 굉장히 복합적인 요소들이 이 커뮤니케이션 스킬이라고 하는 아래에 소속이 되어 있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를테면 뭐 사업 구조와 뭐 개발 조직에 대한 이해를 한다라든지 그리고 주어진 기간 내에 프로젝트를 수행해야 될 때 리스크가 발생할 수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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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인적 자원이라든지 아니면 여러 가지 다른 개발 이슈 이런 것들을 얼마나 또 잘 hedging할 수 있는지 이런 역량도 포함이 될 테고요.
음. 네. 아.
그리고 뭐 앞서 맨 처음에 말씀드렸던 리더분을 포함해서 각각의 뭐 개발자, 디자이너, 그 다음에 팀별로의 성향을 파악해서 어떤 이 소통 방식을 채택을 해야 되는지, 누구는 전화를 좋아하기도 하고 누구는 메신저를 좋아하기도 하는 이런 성향들까지도 좀 아주 밀도감 있게 잘 캐치해서 센스 있는 기획자로 불려야겠죠.
음. 아. 그러니까 보통은 이제 커뮤니케이션 스킬이 좋아야 된다 하면은 뭐 개발자분한테 가서 "아, 오늘 개발하느라 너무 힘드시죠? 힘든 거 아는데 제가 이런 소비자 분석을 통해서 가져왔습니다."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문제 포인트가 뭐고 어떤 리스크가 있고 해결은 어떻게 해야 되고 이런 것들을 필요에 맞게 딱딱딱 해주는 그런 소프트 스킬을 말씀하시는 거군요. 아, 이거는 굉장히 중요할 것 같아요. 보통 대부분의 취업 준비생분들이 소통 능력, 커뮤니케이션 스킬 하면 약간 서비스직처럼 상대방에게 공감해주고 이런 식으로 좀 소통한다 생각하는 것 같은데 굉장히 좋은 팁인 것 같습니다.
제가 지금 기업에 있은 지도 벌써 8년이 지나긴 했지만 아름아름 이제 이 취업 시장이나 PM 시장이 어떻게 돌아가는지를 파악해 보고 싶어서 저 개인적으로 한 이런 이직 면접 같은 것들을 한 20번 넘게 봤던 것 같아요.
네. 어. <gasps> 네.
근데 이제 공통적으로 나오는 질문 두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는 본인이 생각했을 때 커뮤니케이션 스킬의 정의는 무엇인가?
네.
이거 가장 많이 나오는 것 같고요.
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본인이 만약에 뭐 신입이든 아니면 경력직이든지 간에 새로 회사를 입사하고 났을 때 처음 접해보는 도메인을 배우기 위해서 본인은 어떤 노력을 할 것인지 절차를 한번 설명해 봐라.
음. 네.
이제 이런 내용이 있어요.
네.
그러면 이제 앞서서 말씀드렸던 그런 커뮤니케이션 스킬의 정의는 뭐 제가 말했던 방식, 그러니까 너무 경청하고 공감하는 것이 아닌 문제 해결의 포인트에 맞춰서 말씀하면 되는데, 이제 좀 어려운 부분은 이 내가 이 새 기업, 그 다음에 새로운 도메인에 뭔가 접점이 생겼을 때 어떻게 이걸 학습해 나갈 것인가, 이거에 좀 포인트가 있다라고 보는데요.
네. 아. 네. 음. 음음. 네. 음. 네.
방금 전에 소영님께서 말씀해 주신 것처럼 개발자분들하고도의 포인트가 있어요. 예를 들어 저 같은 경우에도 최근에 이제 새로운 도메인을 맡아서 업무를 하고 있는데 일단은 굉장히 질문을 많이 합니다. 그리고 기존의 뭐 이런 레거시 문서들을 파악하기도 하고, 나아가서는 이제 개발자분들이 미리 답변을 주기 전에 제가 뭐 데이터 구조를 뜯어보거나, 저는 또 백엔드를 담당하니까 그런 노력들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걸 말씀드린 이유는 뭐냐면, 지금 제가 이렇게 이야기한 어떤 이 행위들도 커뮤니케이션 범위에 해당할 수 있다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배우기 위하고자 하는 그런 노력들, 그리고 결국에는 어떤 그런 PM의 어떻게 보면은 진정성이거든요. 개발자한테 이만큼 다가가서 노력을 한다라는 점, 이런 것들도 하나의 커뮤니케이션 스킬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세 번째는 구조화 사고입니다. 이 구조화 사고라는 거 들어보셨을 수도 있고 아니면 약간 좀 어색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이걸 사전적 의미를 좀 찾아봤어요.
네. 음. 음.
찾아봤더니 이 구성 요소들 간의 관계를 뭔가 명확히 하고 전체의 의미를 파악한다 예, 역시 사전은 이해가 잘 안 되는 것 같아서 제가 생각했을 때 구조화 사고라고 하는 거는 쉽게 말해서 내가 접해보지 않은 분야를 현상만 바라보고서라도 문제의 어떤 그런 상황, 배경, 원인이 뭔지를 파악하고 나아가서 문제점을 도출한 다음에 해결 방안을 제시할 수 있는 역량 정도로 저는 정의 내려보고 싶습니다.
음. <laughs> 네. 음. 음. 네. 음. 음. 그러면 이거는 이 구조화 사고를 기르려면 여러 케이스를 보면서 연습을 좀 많이 해야겠네요. 이 케이스에서는 이게 문제, 이렇게 해결해야 돼. 막 이런 식으로 반복 연습을 하면 구조화 사고가 길러지나요?
아, 그렇게 열심히 여러 가지 <laughs> 케이스를 보면은 길러지느냐라고 물어보신 거죠?
음. 네. 이 구조화 사고라는 게 태어났을 때부터 구조화 사고 하고 태어나진 않았을 거잖아요.
<laughs> 맞아요, 맞아요.
음.
네, 그래서 경험이 굉장히 중요한 것 같고요. 그냥 단순 경험이 아니라 어느 정도 복잡도가 높은 그런 문제들을 굉장히 다양하게 해결할 때 구조화 사고가 늘어날 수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저도 전적으로 동의해요. 그래서 PM이라고 하는 사람들은 특히나 프로젝트가 중요하다라고 하는 이유가 얼마만큼 복잡도가 높은 그런 하나의 케이스를 가지고 업무를 해보고 그에 따라 파생되는 여러 가지 요소들을 분석해보고 또 해결점으로 이어져 봤는지 이런 경험들이 중요하거든요. 종종 우리가 이제 큰 규모의 기업일수록 채용 공고에 이제 이런 단어들이 적혀져 있습니다. 뭐 복잡한 문제를 체계적으로 정리해본 경험이 있는가, 그리고 뭐 사용자가 몇만 명 이상 되는 대규모 플랫폼에서의 프로젝트 경험이 있는가, 이제 이런 내용들이 있는데요. 단순히 이게 뭐 숫자적으로 혹은 규모적으로 크고 작다의 문제가 아니라 규모가 크다라고 하는 거는 그만큼 또 다양하게 우리가 PM들이 고려해야 되는 변수도 많다라는 것을 의미하기 때문에 우리가 이 복잡도라고 하는 것들, 이 서비스의 복잡도라고 하는 게 결국에는 또 구조적인 사고하고도 굉장히 많이 직결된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예를 들어서 오프라인 사업과 온라인 사업을 동시에 전개하는 스파 패션 브랜드가 있다고 가정을 한번 해볼게요.
음. 음.
그러면 이 브랜드는 온라인과 그다음에 오프라인 사업에 있어서 이 모두의 고객들이 어떤 방식으로 서비스를 이용하는지에 대한 그런 동선도 같이 고려를 해야 되고요.
음.
재고 역시도 오프라인 매장 같은 경우에는 매장이 있을 텐데 온라인은 별도의 물류 창고가 있죠. 네, 그래서 이 뭔가 하나의 종합된 서비스라고 하는 인식을 들 수 있게끔 하기 위해서는 PM이 어떤 방식으로 서비스를 기획해야 될까, 이제 이런 것들을 많이 고민하게 되겠죠.
음.
그러면 그만큼 이렇게 사업이 복잡할수록 소위 말해서 구조화된 사고가 굉장히 필요하겠구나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음. 진짜로 좀 복잡한 프로젝트를 해결해 보는 연습이 되게 필요하겠네요.
그러면 마지막 소프트 스킬은 뭘까요?
마지막은 정말 뭐 누구나 다 공감하시는 데이터 분석 역량, 네, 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건 뭐 사실 PM 직군 말고도 모든 직군에 필요한 역량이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특히 이 제품을 설계하는 PM은 우리가 이 내부에서 바라보게 되는 다양한 지표, 매출과 관련된 거, 그 다음에 사용자 행동 데이터, 이런 여러 가지 지표를 바라보면서 우리가 다음번 스텝으로 나아가기 위해서, 즉 좋은 방향으로 수익을 얼마만큼 더 잘 내기 위해서는 어떤 지표를 참조해서 우리가 기획을 해야 되고, 그 다음에 특정 지표를 어떤 방식으로 개선해야 되는지, 이제 이런 것들을 고민하게 되겠죠. 그래서 단순히 우리가 데이터 분석 역량이라고 하는 거는 뭐 정량적인 데이터만 그러면 분석하면 끝이냐, 그런 것들은 아니고요. 어느 정도 기획자의 어떤 그런 판단력, 그러니까 뭐 여러 부서의 어떤 이해관계라든지, 그 다음에 이 비즈니스 도메인만의 어떤 그런 특수성들을 고려한 상태에서 전략적 의사결정을 해야 되기 때문에 데이터 분석만 해서 되는 것이 아니라 본인이 이 PM 기획자로서 얼마만큼 이 도메인에서 다양한 그런 복잡한 그런 이슈들을 가지고 해석할 수 있는지에 대한 역량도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제가 딱 들으면서 아니 데이터 분석가 없나? 데이터 분석가 분은 뭐 하시고 PM이 데이터 분석까지 하나 생각했는데 그것과 넘어서 뭔가 비즈니스 인사이트를 도출할 줄 알아야 되고 회사의 방향성을 데이터로부터 이끌어낼 수 있는 사람이 PM이네요.
특히나 이 생성형 툴을 필두로 해서 굉장히 다양한 프로덕트를 전개가 되고 있는데, 아마 3인 이하 기업이 많아지게 되고 플랫폼의 전성기가 다시금 도래하지 않을까, 아마 전 국민의 PM의 시대가 열리지 않을까. 내가 어느 정도의 그런 PM으로서의 관련된 기초 지식들을 갖추고 나아가서 이런 AI tool이나 이런 것들을 활용할 수 있다라고 한다면 아마 전 국민이 제품을 만드는 것쯤은 어렵지 않은 시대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요.